입술의 열매를 맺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입술의 열매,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말에 대한, 언어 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왜 하나님께서는 이 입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까? 자, 여기 말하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야고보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라는 사람입니다. 이 야고보가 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이 되지 말라고? 진짜 선생님이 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좋지 않는 말을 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도 교회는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옛날에는 이 당시에는 학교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학교가 없으면 누구한테 공부를 받, 하지? 개인 과외 선생님을 부자들만 써서 공부를 했던 시기입니다. 학교가 없죠. 그러면 학교가 없으면 교회는 있는데 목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목사도 없어요. 그럼 교회에서 누가 말씀을 전하고 누가 예배를 인도할까요? 할 사람이 없네. 그때 이 사도 야고보나 베드로나 바울이나 우리가 들었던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배움을 받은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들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인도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야기했듯이 목사가 없고 학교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시의 교회 지도자들을 향하여 비판하고 비방했어요. 어? 내 생각은 저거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저렇게 생각하지 않아. 너는 잘못됐어. 이렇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교회가 분열될 위기, 나누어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시기에 야고보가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나쁜 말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나왔던 배경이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첫 번째 퀴즈가 되겠습니다. 선생이 선생답지 못할 때 누구한테 큰 벌을 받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이겠죠. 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생님, 마치 강도사님과 같은 사람이 말을 함부로 하거나 강도사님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더 큰 벌을 내리신다. 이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강도사님이 더 중, 주, 유념해야 되는 말씀이죠. 더 주의해야 되는 말씀이고 강도사님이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 야고보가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게 뭘까요, 우리 친구들? 말이죠. 말 옆에 있는 것이 이게 재갈이라는 것입니다. 이 재갈을 말의 입술에 넣어서 이렇게 고정을 해야 이 끈으로 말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재갈이 없으면 말을 다스릴 수가 없다. 이 재갈을 물려야만 말을 다스릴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게 뭘까요? 배죠. 배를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까? 이 키를 통해서, 키라고 합니다. 키. 키를 통해서 왼쪽으로 키를 돌리면 배가 왼쪽으로 가고, 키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배가 오른쪽에 가는 거죠. 이처럼 재갈과 키 같이 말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 야고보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말을 이 재갈과 키처럼 잘 다스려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하거나 말을 다스리지 못하고 매일 말 실수를 하거나 말을 좋지 못한 말을 내뱉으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말을 통해서 큰 피해가 나타날 수 있어요. 불 한, 작은 불 하나로 산이 전체 다 타는 큰 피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하면 받을 수 있다. 뭐 말을 함부로 하면 이처럼 큰 피해, 큰 재앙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를 욕하거나 뒤에서 뒷담화하거나 친구의 좋지 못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해라. 말을 잘 다스려라. 우리의 언어 습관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을 잘, 잘 다스리면 누구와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럼 말을 함부로 사용하면 누구와 멀어질까요? 그렇죠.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 퀴즈의 정답. 우리 친구들 주보 받았죠? 주보에 퀴즈가 있습니다. 볼펜을 들어서 퀴즈를 풀면 됩니다. 네, 볼펜을 들어서 주보에 퀴즈를 푸는 거예요. 두 번째 퀴즈의 정답은 말을 잘 다스리면, 우리가 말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말을 함부로 마음대로 나쁜 말을 하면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것이 뭘까요? 애완동물이죠. 개도 있고 앵무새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강아, 다 있는데 범고래, 범고래도 있죠. 범고래도 있고 다 있는데 우리는 이 동물들을 잘 길들일 수 있어요. 전문적인 사육사는 사육사도 길들일 수 있죠. 일반적인 개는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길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의 말 할 수 있다니까? 사육사는 할 수 있어요? 사육사는 할 수 있어요? 사육사는 했어요? 사육사잖아. 근데 우리의 말은 길들일 수가 없다. 왜냐? 우리는 살면서 말 실수를 할까요? 안 할까요? 말 실수를 해요? 안 해요? 말 실수를 해요. 그 말은 우리 어, 말 실수, 잘못 말하는 거 살면서 무조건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언어를 다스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스스로 말을 다스릴 수 없으면, 도윤아, 우리 스스로 말을 잘할 수 없으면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할까요? 누구한테 도움을 구해야 될까요? 그렇죠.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맞죠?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해야지. 환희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니까. 그러면 하나님한테 도움을 구해야 되겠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예수님입니다. 똑같은 분이에요. 똑같은 분이라고 했죠? 예, 세 분이 한 분이고 한 분이 세 분이라고 했죠? 기억나죠? 어, 같은 분입니다. 하나님에게, 예수님에게 도움을 구해야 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잘 기억하면 오늘의 말씀이 끝이 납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퀴즈이기도 하고요. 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왜?
그래, 맞아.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뭐, 뭐 했더라? 그렇죠. 좋았더라. 마지막 퀴즈의 정답은 좋았더랍니다. 자, 이 말씀을 왜 갑자기 하느냐? 자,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미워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다 보면 옆에 있는 친구와 가족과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쁜 말, 미워하는 말, 비방하는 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봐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어떻다고 하셨죠? 좋았더라 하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이 친구를 보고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이 친구를 보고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보기에 좋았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쁜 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향하여 우리가 나쁜 마음을 품고 나쁜 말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회를 다닌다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일요일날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든 가정에서든 학원에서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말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사용할 수 있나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남을 비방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입술의 열매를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강도사님이 기도하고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특별히 입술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입술의 열매를 잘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